안녕하세요. 전국 모든 분양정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분양쩜컴입니다. 곧 다가올 정권교체 이슈로 전국 부동산 시장에 큰 변화가 생길 전망입니다. 새 정부 공약에 따라 대출 규제가 크게 완화될 것으로 예상돼 여러 수익형 부동산 시장들이 다시 활기를 찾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신도시에 공급되는 주거형 오피스텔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신도시의 쾌적한 도시 환경과 역세권 중심의 분양으로 교통환경, 생활 인프라는 물론 합리적 분양 조건의 풀옵션 특화 설계까지 갖추어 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금일은 인천 청라 신도시의 트리플 역세권 입지를 갖춘 주거형 오피스텔 청라 월드메르디앙 커넬웨이 오피스텔의 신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라 월드메르디앙 커넬웨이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바로 입주 가능한 후분양 현장으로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의 청라 신도시에 위치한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지하 사 층 지상 십육 층 규모로 오피스텔 백십이 실과 근린생활시설로 조성되었으며 소형 가구로 이루어진 실수요자들에게 적합한 쓰리룸 특화 설계가 적용되었는데요. 전용 면적 육십사 제곱미터, 육십팔 제곱미터, 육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제곱미터의 타입별로 세탁기, 건조기, 오브제 냉장고, 식기세척기, 전기오븐, 하이브리드 전기 쿡탑, 에어컨 등 최고급 가전들로 꽉 채워진 풀옵션 오피스텔로 분양 중입니다. 청라 월드메르디앙 커넬웨이 오피스텔은 현재 분양되고 있는 인근 중소형 아파트들의 시세에 비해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되었는데요. 후분양으로 이미 준공이 완료되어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구십 퍼센트 조건으로 오월부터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지난해 분양 승인을 받아 올해 일월부터 시행되는 디에스알 규제를 적용받지 않으며 십구 세 이상이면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지역 관계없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라 월드메르디앙 커넬웨이 오피스텔 주변에는 도보 일 분 거리의 와마트를 포함해 홈플러스, 롯데마트, 씨지브이 등 다양한 쇼핑, 문화시설들을 갖춰 생활 인프라를 모두 근거리에서 누릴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조경 중 하나로 손꼽히는 약 칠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청라호수공원과 커넬웨이, 청라시티타워, 의료복합타운, 스타필드, 코스트코 등 대규모 개발 사업들이 계속해서 진행 중으로 향후 미래 가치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청라 월드메르디앙 커넬웨이 오피스텔은 트리플 도보 역세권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봉수대로역이 포함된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지하철 칠 호선 청라 연장선과 공항철도 직결 예정인 구 호선 검암역, 부천 대장신도시와 지하철 이 호선 홍대 입구역을 연결하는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청라 연장에도 탄력을 받고 있어 도심 접근성은 계속해서 개선될 전망입니다. 자차로는 수도권 제이외곽순환고속도로 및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를 이용 시 수도권 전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청라 신도시의 쾌적하고 풍부한 주거 환경을 포함해 대중교통, 주요 생활 인프라를 도보권으로 누리며 아파트 못지않은 우수한 설계와 최신 가전 풀옵션까지 갖춘 청라 월드메르디앙 커넬웨이 오피스텔. 분양 문의는 일팔공공 팔일팔육으로 연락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